여러분, 다음 주 오만추 예고편 보셨죠? 와, 이건 그냥 심쿵 폭탄 투하할 것 같아요. 먼저 송병철과 홍자의 당구장 데이트가 공개되는데요. 홍자가 큐대 잡는 순간 당구장이 아니라 그냥 로맨스 영화 촬영장이 된 것 같은데요. 홍자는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같은 여자인 것 같아요. 병철은 이런 홍자를 보고
나 너에게 반해버렸어.
이 정도면 병철 홍자에게 푹 빠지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
좀 신경이 사실은 쓰였어요.
병철이 계속 신경이 쓰이는 황보인데요. 병철이 소연과 짝이었을 때도 배신감을 느꼈고 이제는 홍자와의 데이트에서도 느낀 거예요. 여러분, 병철이 황보를 첫 인상 선택을 했을 뿐인데 배신하는 느낌을 받았다면 이미 답이 나온 거 아닌가요? 황보는 확실하게 병철에게 마음이 가 있다는 거죠. 중요한 건 그걸 병철만 모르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홍자 옆에도 또 다른 변수가 있습니다. 바로 박광재예요. 광재가 원픽은 홍자였던 거 아시죠? 솔비와도 케미를 쌓았지만 사실 광재는 홍자와도 꽤 썸기류가 흐른단 말이죠. 그래서 다음 주는 병철, 홍자, 황보 삼각구도에 광재까지 껴들어서 사각구도 가능성까지 보이는 상황이에요. 자, 정리해보면은요. 병철은 홍자에게 직진할 것 같고 황보는 병철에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것 같아요. 홍자는 같이 있을 때 편안하다는 광재와 더 알고 싶은 병철 사이에서 마음이 점점 복잡해지는 듯한 예고가 나왔어요. 이거 그냥 사랑의 포텐 폭발 아니에요? 다음 주에는 광재와 병철 사이에서 불꽃 튀는 신경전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. 황보까지 껴있으니까 이거는 삼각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사각 퍼즐 같네요. 제작진이 왜 예상 못한 케미라고 했는지 이제 알 것 같죠? 우리 시청자들 심장 탈탈 털어가겠다는 거잖아요. 다음 주 오만추 솔직히 레전드 화각 예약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어요? 홍자는 결국 누구 손을 잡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공유해주세요. 저는 다음 주 이야기로 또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